네, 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전문가 김재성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2차전지 전공정 장비 관련주인 CIS의 핵심적인 내용과 LG에너지솔루션 상장 시에 어느 정도의 수혜를 받을지 분석을 해볼 건데요. 2022년 새해 이벤트 먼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1월 무료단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요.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당일 급등할 종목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무료단타 종목으로는 TPC 보내드렸고요. TPC는 로봇 관련주인데요. 요새 로봇 관련주가 굉장히 핫하죠. LG전자의 새로운 로봇 사업 발표를 앞두고 TPC가 LG전자의 미래전략 수혜주로 급부상이 되면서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장중에 27%까지 급등이 나왔는데요. 최근 이런 로봇주들이 삼성과 LG의 로봇 산업과 맞물려서 좋은 시세를 이어가고 있었고요. 금일 오전 동시호가 수급 5% 이제 강한 수급 확인 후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매수 타점 정확하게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금일 6.65% 약 233만원의 수익이 났는데요. 단타 이벤트 참여하셔서 수익 보신 분들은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이렇게 단타라고만 미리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 이벤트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차트 보시면 월요일에는 BK타스 매수타점 잡아드렸고요. 화요일에는 KCC, 그리고 금일 TPC까지 매수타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시장이 굉장히 어렵죠? 이 캄캄한 주식시장에서 혼자 방황하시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을 성공의 길로 인도하는 등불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 방송 이 등불만 보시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들도 역전의 계좌 만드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 무료단타 이벤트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무료단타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고요. 제가 매일 아침에 급등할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CIS 종목 분석해볼 건데요. 자, 이 CIS 종목은 LG에너지솔루션의 상장 수혜주기도 하면서 애플카, 리비안과도 이제 엮일 수 있는 종목인데요. 일단 2차전지 전국공정 장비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중점적으로 다뤄볼 내용은 올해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는 LG에너지솔루션의 이제 상장 시에 CIS가 어떤 수혜 모멘텀이 있는지 알려드릴 겁니다. 차트의 흐름을 먼저 보시면 이 종목 최근 하락의 추세를 깨는 변곡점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어제 6% 정도의 상승 이후에 금일도 2%에서 3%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까지의 흐름은 굉장히 좋고 하락의 추세는 어느 정도 깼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차트의 기술적인 분석으로 말씀드리면 차트를 좀 넓게 보실게요. 자, 이 구간에 3번의 상승 분출, 1차 분출이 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을 받았죠. 가격 조정 받은 이후에 두 번째 2차 상승이 나온 이후에 사실상은 이제 가격 조정을 강하게 받으면서 상승분을 대부분 이제 반납을 하고 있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었습니다. 이 상승분에 대해서 전부 다 이제 반납을 하면서 하락의 추세를 깨지 못하고 계속해서 주가가 흘러내리는 형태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는데요. 사실상 어떤 테마로 이제 2차전지 테마로 올라간 건데 2차전지 관련주로서 이렇게 상승이 두 번 정도 나왔다. 근데 보통 테마주들은 이렇게 두 번 정도의 큰 상승 사이클이 나온 이후에는 주가가 이렇게 죽어갈 때 그대로 주가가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하락의 추세선을 벗어나지 못하고 하락의 흐름을 계속해서 끌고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 CIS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자리에서 강하게 지지를 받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이제 하락의 추세를 깨는 돌파가 어제 날짜로 이제 나왔고 오늘도 이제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상승의 흐름으로 갈 수 있는 변곡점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흐름에서는 추 상승의 기류를 계속해서 탄다면 뭐 주가가 지금 오늘 좀 눌러줬기 때문에 오늘 내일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다시 한번 눌러준다면 눌러주더라도 이 하락의 추세선은 이미 벗어났고 이런 자리에서 눌러주면서 다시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이런 차트의 움직임이 왜 나왔을까요, 여러분들? 자, 결국에는 이 차트들이 이 모멘텀에 대한 내용들을 선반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이런 수혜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차트가 상승하려는 움직임들이 벌써부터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의 상장이 27일입니다. 이달 27일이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LG에너지솔루션의 이제 상장의 공모 금액이 벌써 12조 원까지 이제 모집이 됐는데요. 그만큼 굉장히 시장에 관심이 많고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자, LG에너지솔루션 쪽으로 수급이 다시 들어오는 현상이 생기게 되면 전체적으로 2차전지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게 됩니다. 왜냐면 이 2차전지 관련주, 소재주, 그리고 장비주도 있겠죠. 장비주도 있고 이 LG에너지솔루션 쪽으로 2차전지 고객, 이 업체들이 LG에너지솔루션을 고객사로 삼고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다. 여기 쪽으로 납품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LG에너지솔루션과 관계되어 있는 이 2차전지 소재주, 장비주들이 다시 한번 시장에서 관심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종목들이 굉장히 작년부터 해가지고 2차전지 수급을 받을 때 큰 상승이 한 번씩 나왔던 종목들입니다. 근데 최근에 수급이 좀 이제 부족해지면서 수급의 불안정성이 생기면서 주가가 CIS처럼 이렇게 하락 조정을 받고 있는 가운데였는데요. 이 하락 조정이 있는 가운데서 LG에너지솔루션이 다시 한번 이렇게 상장을 하면서 수급의 어떤 힘을 받을 때 이런 장비 소재주들도 다시 한번 수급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자, 몇 가지 말씀드리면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비엠, LNF, 천보 이런 기업들이 굉장히 전망이 좋은 기업들인데도 불구하고 수급에 2차전지 섹터의 수급이 좀 불안정하게 최근에 들어오면서 좀 조정 구간을 받고 있다. 굉장히 저평가 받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이 세 종목과 더불어서 이 CIS도 이런 종목에 포함이 되고요. 자, 이 CIS는 특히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을 하게 되면 상장을 통해서 투자가 들어오고 투자의 움직임들이 나오겠죠. 이 투자가 본격화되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수혜를 보는 종목이 바로 이 CIS입니다. 그 이유가 이제 CIS는 LG에너지솔루션의 2차전지 전극공정 장비를 납품하고 있는데요. LG에너지솔루션 뿐만 아니라 이제 삼성 SDI나 CATL, 노스볼트에도 납품을 하고 있지만 주 고객사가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이고요. 바로 이 코터나 캘린더, 롤프레스라고 부르죠. 슬리터 같은 2차전지 전극공정 장비주를 납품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왜 이게 지금 이제 와서야 수혜가 되냐? 바로 이 LG에너지솔루션이 이번 달에 상장 후에 4년 동안 256기가와트아워의 이 정도 규모의 2차전지 capa 증설을 위한 장비 투자가 본격화될 예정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지난해 유럽 배터리 수요가 41기가와트아워였어요. 이 배터리 수요와 비교를 했을 때 거의 6배 이상의 capa 증설이 되기 때문에 세계 시장의 배터리 수요 증가에 따라서 큰 폭으로 확대를 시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배터리 capa 증설이 왜 CIS가 수혜를 보냐? 바로 배터리 capa 증설을 했을 때, 그 투자를 했을 때 가장 먼저 전공정 장비들이 수혜를 본다는 거죠. 벌써 이 IPO 상장의 공모 금액이 상당 기준 12조 8천억 원, 굉장히 큰 규모로 지금 모집이 됐고요. 이 공모 자금 중에 상당히 많은 비중의 금액이 배터리 공장과 장비 구입에 사용될 전망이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향 관련주들이죠. CIS 같은 이 장비 업체들은 올해부터 미국 공장 증설에 맞춰서 장비 수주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전망한다. 자, 그동안에는 capa가 그렇게 크지 않았기 때문에 이 CIS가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었고 실질적인 수주가 올해부터 많이 발생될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혜주로 뽑는 게 바로 믹싱 장비 업체인 TSI와 코터, 롤프레스, 슬리터 장비 업체인 바로 이 CIS 신규 수주액 증가가 예상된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전공정 장비주가 굉장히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했을 때 큰 수혜를 볼 수 있고 가장 먼저 수혜를 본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이후에는 또 소재주들, 뭐 양극재, 음극재, 뭐 이런 소재주들이 굉장히 또 수혜를 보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순서에 따라서, 이 수혜 순서에 따라서 이런 종목들을 같이 눈여겨보면서 우리가 투자에 참여한다면 충분한 수익을 거둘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CIS가 계속해서 2차전지 전극공정 제조 장비를 공급 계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27일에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함에 따라서 이 투자의 움직임이 발생된다면 이 전극공정 제조 장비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은 수주를 이뤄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CIS가 LG에너지솔루션 내에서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하는지는 현재 정확하게 알려진 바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20에서 30%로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비중은 CIS의 전공정 장비가 들어간다. 근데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245기가와트어일 경우 2025년까지 4년을 투자한다고 했으니까 2025년까지 수주 가능 금액은 대략 7,800억 원에서 1조 2천억 원 정도로 이제 수주를 수혜를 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금액으로 이제 수주가 들어올 거고요. 자, 이 밖에도 CIS가 기존에 모멘텀으로 삼았던 게 CATL 그리고 애플카 관련주로도 엮였었고요. 미국 전기 픽업 트럭인 리비안 관련주로도 엮였었죠.
이 두 가지 모멘텀도 우리가 추적하면서 계속해서 살펴봐야겠지만 올해 상반기, 당장 눈앞에 있는 올해 상반기에 CIS가 상승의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 모멘텀은 바로 이 LG에너지솔루션의 상장에 따른 공모금액 12조 원에 육박하는 자, 배터리 생산 캐파 증설을 투자한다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을 하고 이 상장의 공모금액 12조 원의 대부분을 투자하는 데 사용을 할 거다. 어떤 투자? 배터리 생산 캐파를 증설하겠다. 근데 배터리 생산 투자를 하게 되면 가장 먼저 2차전지 전공정 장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전공정 장비 쪽에 수주에 대한 수혜가 발생되게 된다. 그 수혜를 받는 종목 중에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이 CIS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게 오늘 영상의 결론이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런 하락의 추세를 깨고 다시 상승의 변곡점이 나왔던 이유가 이런 모멘텀들이 반영이 되기 시작하면서 하락의 추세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었고 이제는 상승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CIS 충분히 우리가 매매 전략 가지고 공략한다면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올해 1분기와 2분기에 상승의 움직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는 가운데서도 세력들은 우리가 정상적인 투자를 하지 못하도록 판단을 흐리게 만드는데요. 그래서 누군가는 이런 자리에서 돈을 벌기도 하고 누군가는 이런 자리에서 돈을 잃기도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도록 분할 매수 전략과 목표가가 포함된 매매 시나리오를 준비했습니다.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CIS의 실시간으로 종목 상담 진행해드리고 분할 매수 전략과 목표가가 포함된 매매 시나리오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2022년 임인년 새해 맞이 깜짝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퀴즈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다음 주에 15% 이상 상승이 나올 단기 수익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EMA 유럽의약품청에서 최근 승인한 5번째 백신이자 단백질 재조합 합성항원 방식으로 만든 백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1번 노바백스, 2번 화이자, 3번 모더나. 퀴즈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래의 번호로 정답 숫자만 보내주시면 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 추첨해서 제가 다음 주에 15% 이상 상승이 나올 단기 수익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정답 번호만 숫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